최자 이번에.
아, 진짜 제발.
오늘 클리어 제발 하고.
진짜 발 뻗고 자게. 칼날이요. 뭐야, 칼날 두 번 쏜다.
뭐야? 해도 까였어. 아, 빠르다.
처음에 bind 아무도 안 넣었네. 유지님,
아,
해도 저항 돌았죠, 다들.
그럴 것 같은데요.
둘.
깜빡이 조심.
네, 해도 켜져 있어. 네.
깜빡이 쉐도, 쉐 받으셨노?
네, 제가, 제가 줬는데, 안 해도.
아, 불진님, 불진님, 불진님.
꿀진님 드렸어.
와, 오늘 칼날 왜 이래?
오, 꿀진님 이천 원 됐어. 멋있다. 제가 멀리서 피스메이커 날리고.
어, 오늘 클리어 합시다.
제가 드리고 싶지만 뒤에 쪽에 겹쳐
그러네.
네, 네, 편하게.
돌은 그렇다 치고. 칼날이 문제죠, 오늘.
그러게. 아, 그, 말, 말하면 안 돼. 그, 사망 패턴이야.
아, 어, 어, 아, 어, 어, 나 갇혔어. 어, 섰어, 섰어. 상황 풀려졌어.
꼭 말하면 안 뜨, 말하면 뜨더라고.
아, 진짜. 그렇다니까.
네. 저희 근데 더 까고 넣어야 돼요.
가운데.
그 가운데요.
아니, 장막 가운데.
아니요, 가운데 말고. 불지님 서 있는데. 어, 불지님 없어졌네?
그 지금 뒤로 가, 오, 오, 칼날.
에헤이.
아, 씨.
저 이거 나비 물어야 되는데 나비 한 번만 물어주실래요?
제가 불고 들어갈게요. 제가 불고 들어갈게요.
오케이.
내가 불고 있어.
다들 극딜 맞추세요. bind 넣어요.
저 삼십육 초 남았는데.
bind 넣었어. 머리 위에 돌멩이 조심해요, 이제. 네, 참. 한 번은 사니까. 네. 어, 그리고 퓨리님 삼십 초. 그거, 네. 불지님 그거 한 번만 물어주세요. 나비 한 번만. 아, 내가 물고 오면 되겠구나. 아, 갇혔다.
제가 볼게요.
네.
진짜로?
그니까 딜이 모자라면 대변이 낫지.
아씨, 나, 내가 딜이 되게, 아, 내 딜이 되게 좋은 거였구나.
근데 저희 삼 패도, 삼 패도 되는 직업 구해야 돼요.
칠 조?
그거 올맥, 올맥. 올맥 기준 오십삼 층 이상 격수 대벤저가.
어, 멋있다.
그거 아니면 안 돼요. 누구지?
그럼 데려가면, 그, 그 레벨 내려가면 되겠네. 네.
아니야, 근데 대벤저가, 대벤저가 이 패가 좋아요.
나보다 낫지.
일 패에서는 좀 차이가 날 수도 있는데 이 패에서는 좋으면
칼날? 이 패에서 나보다 낫지. 내가 딜을 못 넣는데. 히어로 이 패 쓰레기인데. <laughs>
나쁘지 않아요. 이 패. 전사를 정도는
칼날? 나 오늘 칼날 신나게 쓴다.
그래도 근데 방향상으로는 나이스라서 지금
어? 아, 그 나이스한 방향 맞고 죽었습니다.
아,
최?
다 드렸어. 누구 한 번 못 받았는데? 듣보님 못 받은 건가? 누구 하나 못 받았는데.
해도 저, 그 저항 돌리시면 다들 말씀하세요. 어차피 저희 같이 받아가지고 지금 아직 없긴 할 텐데.
소환수.
소환수.
나 내려갈래.
칼날.
칼날? 오, 위치 좋고. 아, 올라갈 걸 그랬다. 썬팔님 저 힐 좀.
네.
강공.
피 보고 있어요. 레이저다.
아, 아, 힐 밴이다. 좆됐다. 아, 씨. 나, 나 비펴가지고. 칼날?
칼날. 장판 가운데다가 계속 깔아놓고 있어요, fountain. 안 보여도 빨면 드, 먹어줘요. 프레이온. 네.
우리 오늘 좀 괜찮은데? 강공? 오늘 데카 관리만 하면 우리 다 클리어 깔끔하게 하겠는데?
네, 다, 다 살아가지고 갈 수 있어요. 네, 침착하게 하세요. bind 넣어주세요. 쉐 넣었어.
어디 갔어?
메뉴, 메뉴, 왼쪽 메뉴. bind인데. 리레는, 예, 이 패에서 리레는 쓰는 거 아니에요. 웨퍼, 웨퍼가 레벨 좀 더 낮아서 웨퍼 쓰는 게 맞아요. 그럼 무조건 웨퍼인데?
나 웨, 나 웨퍼만 쓰지롱.
아케인 무기 어차피 아케인 아니에요? 아케인이면은 무조건 쓰시는 게 맞는데? 리레는 일 패에서만 쓰고 삼 패, 일, 삼 패만 쓰고 이 패는 무조건 이 패는 은월 있는 팟에서 리레는 잘 안 써요.
히어로는 강공? 됐다.
레이저? 무조건 써야지 뭐.
와, 나 살았어.
네. 아, 아, 버텨, 버텨, 버텨. 아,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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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근데 죽기 싫어. 나 오늘 그냥 십 데카로 끝내게 해줘. 칼날이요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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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파운틴은 계속 가운데 유지해요. 일단 뱃님 빼고 다 받았어.
몸박. 난 좀 이따 살아나야지.
저희 해도장 일 분일 거예요. 일 분 뒤에 해도 한번 드릴게요. 아, 오케이. 프레이요? 프레이 사십 초.
강공. 레이저예요.
가운데 fountain 보고들 먹으세요.
아, 씨발.
어허. 동선 겹쳐도 상관없어요.
아,
이거 개인인데, 레이저? 네, 레이저 개인. 네. 그냥 지금 데카 좀 아니다 싶으면 무조건 못해요. 해도쿨 지금 돌아있어요. 해도 저항이 있어가지고 한 번에 들으려고 그랬지.
저 해도 돌, 아, 처음, 아, 오십삼 초. 칼날.
수원
소환수.
가운데 발판 사십 초. 어, 가지마, 가지마. 불진님 올라와요. 프레이온이요. 네, 바인드도 있고.
됐다. 삼 점이에요, 이거?
어, 이 불진님 같이 맞아야 돼.
칼날.
무적기 쓸게요.
오케이.
강공.
네, 이거
몸박이다.
레이저, 레이저.
아, 레이저네. 아, 또 레이저야? 아, 씨, 됐다. 칠백, 아. 저 천천히 살아날게요. 데카가 좀 많이 빠져서.
네. 네, 해도쿨 돌아있어요. 저항만 풀리시면 다들 오시면 되겠네요. 그럼 날림이랑 지금
네.
날림
몸박이.
몸박 오른쪽. 이거 불진님 못 봤는데 이러면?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십 대 카라.
오,
오케이. 다 받았죠.
멋있어.
살려주심.
소환수.
가운데 피리 불면 소환수예요. 피리 불면. 어, 이거 나비 불어야 되는데? 무조건 저 나비 불게요.
칼날.
아, 제발. 나 해도 빠졌다. 에이씨.
어허, 배님도 해도 빠졌다. 남님은 해도, 없- 아, 그, 쉘 없네요. 조심하세요. 레이저요.
아, 나네.
뭐야, 무조건 있어요?
전 있죠?
같이 맞아요. 같이 맞아요. 칼날이요? 아, 제발, 오케이.
소환수.
선수, 선수. 다들 아직 데카 여유 있으시죠? 프레이 온이요, 이제. 오면 충분해, 충분해.
전 사예요.
루시드도 다, 다섯 줄 남았으니까 일 대일 써도 돼요.
전 사예요.
오케이, 사려요.
강공.
아, 패턴은 안 꼬이니까.
문박인데? 아니, 나, 나 오늘 뭐야.
노부님 해도 나갔다.
난 왜 해도가 없지? 해도 저항도 없어.
저항도 없어요? 그럼 치자마자 드릴게요. 아까 안 받아놨네.
못 받은 거네.
이번에 bind 넣으셔도 돼요. 음, 그, 칼날이요.
소환수.
소환수. 불지님. 해도 드릴게요. 다음님, 그 가운데 오세요.
가운데로 갈게요.
네. 드렸어.
감사합니다.
칼날. 어, 떨어졌다. 아, 씨.
강공. 레이저다.
벤님 여유로우신 것 같은데? 벤님 죽는 거 몇 번 못 봤는데?
오, 웬, 오, 오, 웬님.
이제 두 분, 두 분만 열심히 하면 돼. 그, N으로 시작해서 D으로 끝나는 길도 있거든요? 거기 두 분만 열심히 하시면.
아니에요. 거기 한 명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요?
어, 거기 한 명, 한 명, 한 명 이타치 했어요.
선수. 아.
아, 씨, 헤드 빠졌. 와, 숨질 뻔했다. 헤드 빠졌어. 아,
오케이, 주는 김에 어불도 줘야겠다. 어불 다 줬어요.
오, 아, 존나 안 좋아. 어,
네.
저 이거 삼십 초 채우고 살게요.
네. 천천히.
아, 자꾸 한 줄이 부족한데? 둘. 그러니까 너 위험하다니까? 오늘 클리어 해야 되나? 그래야 오늘 템 팔 수 있어.
프레이온이요.
강공.
강공 끝나고 이거 그 분노 맞춰서 넣어드릴게요. 어, 벤님.
살았지? 칼날.
살라리오. 어, 나 죽겠다. 살려줘. 살았다.
아, 폭력점 안 뽑으면 안 되나, 진짜. 아, 거지 같은 미친. 칼날.
살날.
소환수.
소환수. 어, 뭔가 살짝 아까운데?
칼날.
살려주신.
강공.
저희 이제 슬슬 다음 주부터는 이거 모여서 맞아야 돼요. 저 이제 bind 넣어요. 아, bind 다 받는다고. 아, 오케이.
혹시 안 맞아서 슈페 봐야 되면은 저희 그냥 폭탄 같이 맞을게요.
너무 빨리면 그렇게 하면 그렇긴 하죠.
이번이 마지막 슈페 거예요.
근데 요즘 진짜 칼날?
삼 회 저 발판이랑 나비 좀 맞추게 이번부터 하나 아낄게요. 네.
소환수. 아, 실변이다. 좆됐다. 나 피 없는데, 나 피 없는데, 피 없는데. 아, 실변이나.
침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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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.
저라티카요.
어, 라테카요? 삼십 초 일단. 페어 위에 일단 쉘 돌긴 돌았는데 안 어려우면 그냥 어려우면 이쪽 퓨리님, 퓨리님 살짝씩 살짝씩 이 왼쪽에서 날라오는 거 밑에서 날라오는 것만 잘 보면 돼요.
아, 조졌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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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밍 개오졌어.
네, 네, 괜찮아요. 퓨리님 해도 해도 몇 저항 있어요?
해도정 있어요. 사 분.
사.
강공.
그냥 도망만 다녀요. 딜 넣지 말고. 어, 나 왜 죽었지?
제 나비 한번 불어야 될 것 같은데. 슈페 또 보나요?
나비 이거 불면 네, 저희 지금 딜이 두 줄을 빨리 빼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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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같이 맞아요. 저희 슈페 또 지금 또 나오거든요. 이거 삼, 삼 스택이거든요. 소환수 남님 조심.
어, 좆됐다.
어?
어, 슈페다.
네.
좆됐다. 쉬운 거야, 제발.
쉘 드릴게요. 어, 이거 독부님 못 받았다, 쉘. 근데 괜찮아. 쉬운 거다. 쉬운 거, 쉬운 거, 쉬운 거. 쫄지 말주면.
와, 씨. 간 쫄려.
아, 이거 그냥 프리 한 번 더 돌릴게요. 바인, bind 있으시면 bind 넣어주세요.
강공.
남님 그 해독쿨 돌면 바로 말해주세요.
네.
벤님은 데카 아직 여유 있죠? 오케이, 벤님 데카 여유. 이번에 하나 볼게요. 저희 이거 막줄이니까 화이팅. 남님 해도 몇 분?
이 분.
이게 <laughs> 샤페 들어가겠는데 먼저.
아, 탄막 제발. 아, 탄막.
예,
아, 사리고 있어요. 아, 나, 나 이거 무조건 혼자 뺄게요, 그냥.
예, 무적기 있으면 두 번, 두 번. 퓨리님도 무적기 있죠? 어, 남님 이거 살려드려야겠는데? 남님 쉘 드렸어? 다른 사람 안 봐도.
나 안 주셔도 되는데? 나, 아, 나 칼인데, 이거. 나 무조건 있는데.
그 다음 거 어차피 좀 써주네. 일단 저희 가운데 발판 떨어지면 시간 보고 바로 들어가요.
칼날.
아, 근데 이러면 나 프레이 없는데 이번에. 근데 살짝 애매한 게 이게 일 분이, 아, 일 분인데 그냥 맞춰서 가죠. 맞춰서 갈 수 있을 것 같아. 어차피 돌멩이 아직 봐야 되거든요. 저희, 어? 나비, 나비 한 일 스택 어디 갔어? 저희 슈퍼 보고 가야겠다.
슈피 한 번 더 봐야 되네.
최 사십 초인데?
아, 망했다.
이거 최 사십 초 안에 제발 나오지 마라. 해도 몇 분이에요?
해도 오십구 초요.
오케이.
강공. 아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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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나 따라다니면서 힐 주고 있어.
어! 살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우리 슈퍼 한 번 더 봐야 돼요, 이거.
슈피가 제일 문제야, 슈피가. 프레, 혹시 쉘, 아, 칼날, 칼날, 칼날.
칼날.
프레이 몇 초예요? 아, 프레이래, 쉘.
쉘 오 초.
아, 좋다.
위에, 위에. 쉘 온이에요.
어,
독고님까지 오시면 다 드릴게. 이거 어, 어려운 거 아닐 것 같은데?
오케이, 이거. 가만히 맞아도 되지, 이거.
아, 어, 맞고 힐 샤워. 왼쪽으로 살짝씩.
퓨리님, 퓨리님 그거 괜찮아요?
어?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저 이제 들어, 이거 가운데 발판만 보고 들어가면 돼요. 이제 돌았죠, 해도죠.
칠 초, 칠 초, 칠 초, 칠 초, 오 초.
칠 초? 일 초? 오케이. 오케이. 떨어졌다. 맞았다. 그 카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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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나. 네, 딜해요. bind 넣었어, bind 넣었어. 극딜 준비.
선패 준비.
아, 다 있으니까, 다 있으니까 편하다.
깔끔하다.
다 있는 거 얼마만이야.
좋다. 아, 얼마만이야, 이게.
아, 다들 마음 놓지 말고, 마음 놓지 말고, 빨리 그 움직여요, 한 번씩. 무적, 무적 타임 때 다 한 번씩 움직이고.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
아, 아, 드디어. 다들 고생하셨어요.
아,
아, 오늘 진짜. 오늘 진짜 스펙타클했다.
패축 꺼주시고, 자, 패축 꺼주시고, 드랍 좀 채용 부탁드려요.
잠시만요. 저, 잠시만, 잠시만.
어, 잠깐만, 안 돼. 드랍.
심 아직 안 드렸어요.
자, 드랍 껴주시고.
네, 드랍 꼈고, 해줄 껐고,
빨리 쳐요, 빨리 쳐. 저 터지겠어. 아무것도 안 떴는데? 못 떴는데?
못 떴어요?
뭔데?
못, 못 떠, 일단 뜨면 된 거야.
일단, 뛰어봐. 뛰어봐, 뭔데? 아, 아, 그건 아니잖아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일단, 일단, 일단 뜬 거야. 일단 뜬 거야. 버프 프리저 값은 벌었어.
아이씨. 응.
원래 아무것도 안 뜨면 우루스 세 판보다 못한 게 하드루시드예요.
<laughs> 그건 인정.
아, 그래도 뜨면 된 거야. 뜨면 된 거야.